제가 그랬거든요. 아무런 지식이 없어요. 제가 보기보다 지식이 없어요. 아, 놀라워요. 웨이훈님께서 연극 눈을 뜻하는 수백 가지 단어들 리뷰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이거 본사. 이 작품 이전에 아직 1인극을 본 경험이 없습니다. 제작사에서 SNS에 계속해서 올려주는 관련 자료들을 보면서 점점 관심을 더 깊게 갖게 되었습니다. 제작사분들 SNS 꾸준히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습실 사진, 캐스팅, 프로필 사진, 촬영장에서의 사진, 그냥 사진. 저는 3월 18일 금요일 송상은 배우님의 회차로 보았습니다. 대수님이 공연 보러 오신 걸 본 건 안 비밀. 날 봤어. 공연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교통사고로 아빠를 잃은 로리가 아빠의 유골함을 들고 아빠가 생전에 가고 싶어 했던 북극으로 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 이게 답니다. 로리를 맡은 유주의 송상은 배우의 연기력. 배우가 이쪽은 북극이고 여기는 하늘이고 엄마를 얘기하면 엄마가 뾰뾰뿅 하고 나오고, 프리다를 얘기하면 프리다가 뾰뾰뿅 하고 나오고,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제가 한번 또 봤으면 또 본 거 티 엄청 내는. 이 작품은 어떠한 사전 지식이 없어도 충분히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그랬거든요. 아무런 지식이 없어요. 제가 보기보다 지식이 없어요. 아, 놀라워요. 비었어. 공연 보는 대로 다 집어 들어가는 순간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가. 고정관념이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혹시 길거리에 만나서 나 아는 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아는 체 하세요. 그럼 내가 기억할 것 같죠? 아, 기억이 없어요. 거의 뭐 살아다니는 컴퓨터 바탕화면의 휴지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휴지통 비우기를 안 했는데 없어. 사전 정보를 알고 가시면 훨씬 더 그게 몰입해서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작사 달컴퍼니에서 SNS에 올라온 관련 정보들을 찾아보시고 특히 해궁에서 진행했던 공부방송을 보시고 가시면 더욱 작품을 깊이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혜화로운 공연 생활의 공부방송 MBTI로 얘기했던 게 있어요. 유주의 송상은이 이 로리의 성향이 어떨까 MBTI를 적어봐 주세요 했더니 이 두 명이 적은 로리의 MBTI가 다른 거예요. 결국 1인극을 보는 이 재미, 공연을 반드시 두 번 봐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완전 다른 극일 수밖에 없는 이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퀴즈.
네?
1인극 3개. 지금부터 10초.
눈을 뜻하는 그 수백 가지 단어들, 일리아드, The Last Man. 네. 공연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눈을 뜻하는 수백 가지 단어들은 사랑이다. 이렇게. <laughs> 기억에 남는 장면, 천구의 북극. 5가지 북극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아유, 이거 봐야 뭐 말이 통하지. 나의 넥스트 관람 공연은 Bloody Silence. 저와 비슷한 관극 일정을 갖고 계시네요.
이것도 가보세요. 렛미플라이가 개막을 했어요. 이제 대학로하면 빨래에서 렛미플라이로 이제 시대가 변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빨래 까지 말자.
까는 게 아니라 빨래는 이제 좀 명예의 전당에 올리고 렛미플라이가 극도 포스터도 예쁘고 막 우주 얘기도 나오고 제가 최근에 그해 우린 거기에서 보고 이제 오의식 배우한테 치여가지고 다음에 뭐 하지? 하는데 렛미플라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청축공에 또 이제 갔죠? 딱 들어갔는데 풍경이 시골 풍경이에요. 한국 시골 풍경. 이게 얼마나 대학로에서 새로워요. 일단 거기에서 기대를 했죠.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영상인지 조명인지 모르겠는데 별이 있어요. 최후도 막 생각나고 제가 예스에서 최후 회전 돌았었거든요. 진짜 모든 앞에 예상이 돼요. 한치 장면도 틀린 게 없었어요. 근데 울었어요. 근데 울면서도 생각하잖아요. 아, 나만 슬픈가? 주변에 다 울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는 스토리텔링의 승리다. 우추 남원이라고 남주가 이제 의상 디자이너가 꿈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자 주인공은 나사에 들어가서 우주를 보고 싶다 이런 게 꿈인 시골 청춘 남녀인데 이 둘이 이미 시작부터 연애를 해요. 이것도 참 특이한 일이거든요. 달이 나와요. 대수님 좋아하는 달. 달이 점점 커져요. 또 달 보고 남원이가 쓰러져요. 근데 일어나 보니까 자기가 1969년이었는데 깨어보니까 2020년이에요. 선이라는 어떤 할머니랑 자기가 결혼을 했대요. 남원이는 얼마나 어이가 없어요. 자기 과거로 다시 돌아갈 거다. 우리 정분이 보러 갈 거다 해가지고 쭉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엄청 슬퍼요. 처음에 이제 늙은 남원이 세 명의 배우가 오의식 배우 있고 이영훈 배우 있고 김도빈 배우 있는데 늙었다는 말이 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분장 엄청 빡시게 하고 나오더라고요. 이거 너무 진짜 좋아. 대신 좀 잔잔해. 보다가 잘 수 있어요. B클래스 보셨어요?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이번 그 리뷰 보내주셨잖아요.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표가 늘었어요.
편집자는 덕입니다.
아니 이거 연묘 공연인데 편집자가 덕이 아니면 이걸 누가 편집을 합니까?
덕이어야지.
그죠.
돈을 제대로 주고 있지도 않지만 주는 거 이상으로 공연을 하도 많이 봐서. 끝내, 끝내, 끝내.